아, 추워. 와, 귀여워.
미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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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이뻐. 아, 좀 넓었으면 좋겠다.
를 들잖아? 응. 안에도 과일이 숨어 있어. <laughs> 대박이지?
소미 언니 나 맛있는 거 사줘. 김소미 나와라. 나 언니 우산 찾았어. <laughs> 어, 찾았어.
<laughs> 근데 나는 얼음 주세요 이러고. <laughs> 오빠?
아, 나 500불 주면 돼?
뭔 헛소리야. <laughs> 오빠 미쳤어? <laughs> 미쳤어?
얼마 주면 돼? 위치가 짧아. 비주얼 미쳤는데?
감사합니다. 아, 나 언니랑 처음이야 노래방.
그녀를 집에 데려다 주니 무슨 일인가, 괜찮은 건가, 멍해버렸네. 아, 핸드폰 I won't be so lost. You can keep me quiet. I crumble when you cry. All I know is I want those pictures.
저 톤이 뭐예요? 따라라라란. 약간 뭔가 예상한 비주얼 아닌데?
Can I get the one bowl? To go. White brown rice? The brown rice, please. And is that the spicy one? Organic tofu. Can I get organic tofu one? If you get any meat, it will be extra charge. Is that okay? Yeah, okay. It's half and half.
Black and chicken.
That please?
What kind of sauce, ma'am?
The tomato one.
네.
어떤 게 더 예쁘지? 이거. 아, 너무 예뻐!
Small bowl 먹을 거예요? Large bowl 먹을 거예요? 탄산을 먹고 싶네. 다들 탄산을 먹으네.
그치? 먹으니까 먹고.
차들 얼음도 갖다 줬네. 하하.
짜라란. 우리 도레미. 도레미. 뭐 먹을 거야? 팟타이?
다르다니까.
감사합니다. Thanks.
One pair. 이 사람은 내가 이겼네? 내가.
I'm stupid. 그래서 아, 나 stupid이라고 내가 계속 I'm stupid.
그래서 내가 아까 찍었는데.
아까 신라면 새우맛 끓여 먹었는데 진짜 너무 맛이 없어서 다 버렸거든요. 그래서 지금 뭐냐, 아까 김치전 한입 김치전 그거 먹었는데 그거 먹고 안 돼요. 안 돼서 이거 먹을 거예요. 호떡 사온 거 먹었는데 먹을 건데 일본 건 줄 알았거든요? 근데 여기 보면은 타이완이라고 돼 있어요. 뭔가 다행이야. 그래서 이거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에 4개 들어있다고 해요. 약간 호떡이 아니라 공갈빵 같은데.
손톱 엄청 많이 자랐죠? 근데 보면은 이거 초점이 안 잡히네? 큐빅 같은 거 하나도 안 떨어지고 지금 엄청 잘 버티고 있어요. 근데 너무 길어져가지고 이제 딴 때는 괜찮은데 칩 커팅할 때 조금 거슬리는 감이 있어서 예약을 했어요. 솔직히 많이 자라가지고 바꿀 때가 되긴 됐어요.
이렇게 맑은데 좀만 가면 졸라 흐려. 극과 극.
찍지 마. <laughs> 드셔도 돼요. 먹어도 돼.
사실 이거 양 존나 적은 거네.
Can I get one the triple chocolate fondue? Milk? Oh no, just triple one. Single or double? 구성은 딸기, 파인애플, 바나나, 와플, 브라우니, triple 초콜릿으로 돼 있어요.
바나나?
하트, 세일. 하나 살까 두 개 살까? 어? 이거 좀 작은 걸로 이렇게 여러 개 들어있는 이거 살까?
이 브랜드가 맛있지. 그거 맛있지.
어, 콘플레이크. 그치?
아, 콘프레이크 맛있지. 아그작 아그작 먹히는 거지. 맛있어.
여러분, 타오바오를 아시나요? 타오바오 예전에 한국에 있을 때 엄청 많이 했던 건데, 엄청까지는 아니고 막 핸드폰 케이스 뭐 이런 잡화 같은 거 살 때 되게 많이 했던 건데 오랜만에 타오바오를 좀 하려고 합니다. 야, 좋은 소식이 있고 나쁜 소식이 있어.
나쁜 거부터 말해. 지금 졸라 어차피 나쁜 거부터 말해봐.
나쁜 거는 우리 트레이닝 마지막 그날 6게임.
진짜로?
응. 아직 모름.